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6장 19절부터 28절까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이에 그 거지가 죽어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그 손가락 끝에 물을 찍어 내 혀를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얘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아멘. 예, 오늘 말씀을 가지고 낙원서 잠자는 나사로, 음부서 잠 못 이루는 부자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물론이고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도 흔히 듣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수 천국, 불신 지옥. 어떤 때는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렇게 구호가 있는데 이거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이 구호가 사실은 성경적인 지지를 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이 말씀은 예수를 믿으면, 예수 믿고 죽으면 바로 천국에 올라간다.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지옥에 가서 이제 고통을 받는다. 그래서 죽은 다음에 그 세계에 대해서 이걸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요, 그런 말씀이 없습니다. 사실은요. 다른 내용으로 나오죠. 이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마디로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예수 믿고 있어야 될, 누려야 될 곳이 성경에서는 천국이라고 합니다. 우리 천국이라는 단어가 많이 사용되고 있지만요, 마태복음을 지나서 천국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그 얘기는 뭘까요? 우리가 지금 이 천국이란 뜻은요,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있는 것을 천국이라고 합니다. 누구의 통치를 받고 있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다스림을 받고 있는 그곳에 있으면 천국입니다. 근데 같은 자리에 있어도요, 하나님 다스림과 관계없는 사람은요, 천국과 관계없는 사람입니다.
사실은 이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는 거의 동격으로 쓰입니다. 근데 이제 누가복음부터는 천국이라는 단어 대신에 하나님 나라라는 단어로 나오게 되죠. 근데 우리뿐 아니라 2000년 전에 성경을 아주 잘 아는 유대인들도, 그 중에서도 바리새인들도 이 천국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와서 질문을 하죠. 그것이 누가복음 17장 20절과 21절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그 21절만 옮겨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질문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언제쯤 올까요? 예수님한테 질문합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답하는 것이 누가복음 17장 21절인데요. 오늘 주보 맨 밑에 보시면 누가복음 17장 21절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답하시는지를 한번 읽어볼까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때 안이란 단어는요, 일반적인 단어가 아니라 특별한 단어입니다. 헬라어에서 안이라고 하는 것은 엔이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여기서는 엔이 아니라 엔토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우리 심령 깊은 곳에, 우리 마음을 결정하는 곳에, 그런 뜻입니다. 그곳에 바로 하나님 나라와 천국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내 본 깊은 곳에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 다스림을 받아들이게 된다고 하면, 그러면 벌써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성경에서는 천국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천국은요, 어떤 장소가 아닙니다. 죽어서 어디 가는 장소가 아니고요. 이게 통치라는 개념입니다. 지금도 천국에 있어야 되고요. 죽어서도 천국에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부활할 때도 천국에 있어야 되고, 항상 그분의 다스림 가운데 우리의 신분이 변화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천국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다. 지금 현재 천국에 있지 않으면, 살았을 때 천국에 없는 사람은요, 죽어서도 갈 수가 없어요. 이 살았을 때 우리가 보면 만약에 미국에, 뉴욕에 누구 있어서 간다고 보세요. 그러면 뉴욕에 가려면 인천공항에 가서 비행기를 타야 됩니다. 그죠? 그 비행기를 타고 있으면 어떤 때는 아직도 한국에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비행기는 출발해서 뉴욕에 도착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살았을 때 천국 안에 있으면 이게 죽어서도 결국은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서 결국은 주님 오실 때 우리는 부활할 것이고 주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 천국이라는 단어, 그거는 맞긴 맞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거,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것을 오해하게 되면요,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냐면요, 예수 믿고 바로 천국 간다 그러면요, 부활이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예수 믿고 천국에 가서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데 웬 부활이 필요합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이 무슨 필요가 있습니까? 전혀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 천당하는 그 신앙 속에는 잘못된 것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부활도 필요 없고 예수님을 오시는 것도 전혀 개의치 않는 거예요. 그건 잘못된 신앙입니다.
바로 예수 믿어서 천국에 있는 것은 이건 좋은 말씀이에요. 그러나 지금 우리가 예수 천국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다음에 불신지옥이라는 것은요, 그건 죽으면 바로 지옥 간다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예수 안 믿고 죽으면. 그것도요, 이 지옥이라는 것, 성경에서는 이제 요한계시록에서는 불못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심판을 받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간 세상에서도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이 잘못을 저질러요. 그러면 그 사람이 바로 벌을 하지 않습니다. 재판을 다 받고 나서 벌하는 거예요. 지금 세상에서 누가 있습니까? 유모 씨라는 분이 지금 잡히지 않아가지고, 그렇죠? 만약에 그분이 잡혀도요, 그분 금방 뭐 이렇게 감옥에 집어넣어서 이렇게 몇 년 징역을 보내고 그런 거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방법원, 고등법원, 대법원까지 판결이 나야 그때 비로소 그분이 아, 이 사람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전에는 누구도 그 사람을 죄인이라고 못합니다. 법적으로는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예수 안 믿었다가 죄인이라고요? 그건 아직까지는 결정이 안 됐어요. 나중에 죽은 다음에 이제 마지막 심판이 벌어질 때 그때 백보좌 심판대에서 거기에서 바로 결정이 납니다. 그러고 나서 지옥 불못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이 바로 죽었다고 지옥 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마지막 심판이 있은 다음에. 그러니까 그 심판 받으러 다 부활을 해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만 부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주님이 오실 때 성도들이 먼저 부활하죠. 그럼 나중에 가서 안 믿는 사람도 다 부활을 해서 백보좌 심판대에 서서 심판을 받고 그 다음에 지옥에 가느냐 새 예루살렘에 가느냐 결정이 됩니다. 그렇다면 사람이 죽으면 금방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당장에 하나님이 나를 데려가신다고 하면 내가 어디에 가 있을까? 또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이 죽으면 그 어디 가게 될까? 그건 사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 거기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해요. 그냥 막연히 예수 천당 불신 지옥만 생각하죠. 근데 성경은요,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부자와 거지 나사로는 같은 집에 살았습니다. 부자는 집주인으로 살고요. 이 거지 나사로는 집 대문 앞에서 거기서 얻어먹고 사는 거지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근데 이 두 사람이 죽었어요. 나사로는 근데 죽었는데 천사들이 받들고서 이제 아브라함의 품에 갑니다. 이 아브라함의 품은 바로 낙원이죠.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오른쪽에 있는 강도에게 네가 오늘 나와 함께 어디에? 낙원에 있으리라. 그래서 이 낙원, 이 나사로는 결국 낙원에 간 것이죠. 부자는 음부에 갔습니다.
예수님은 많은 비유를 성경에 말씀하셨는데 실화를 말씀하시는 것은 요거밖에 없어요. 사실은요. 실화. 이걸 우리 보면은 다큐멘터리라고 그런가요? 예. 우리 TV 프로그램 보면요, 어떤 그 드라마나 어떤 뭐 영화가 있지만 이건 그러니까 만들어낸 얘기입니다. 근데 실제 얘기를 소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이 다큐멘터리로. 이것은 사실은 이 다큐멘터리입니다. 예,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지금 죽어서 현재도 거기 있어요. 지금 이 나사로도 지금 낙원에 있고요. 이 부자도 거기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거기 있었어요. 이걸 소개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 부자는 믿음 없이 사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요, 오늘 부자가 어떻게 삽니까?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그 자색 옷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어떤 지위를 가졌다는 거예요. 높은 지위, 아마 고관 지위를 돈 주고 샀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고운 베옷도 입었다고 그래요. 이 고운 베옷은 원래 속옷이라는 얘기입니다. 옛날 사람들은요, 원래 옷이 귀하기 때문에 겉옷만 입고 살았나 봐요. 그러니까 돈이 있는 사람은 이 감촉이 좋은 것으로 속옷까지 입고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돈이 많으니까 속옷도 입고 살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또 거기다가 어떻게 되죠? 날마다 잔치를 벌인다는 거예요. 날마다 잔치를 벌이려면 첫째는 돈도 있어야 되지만 가장 필요한 건 뭡니까? 건강해야 되잖아요. 그죠? <laughs> 건강하자면 아무리 부자라도요, 날마다 잔치 못 벌려요. 잔치를 벌리면 맨날 손님을 맞아야 되는데 이 사람 대한다는 것이 보통 피곤한 일입니까? 그죠? 그 손님으로 가는 것은 어쩌다 한번 가지만 집주인은 날마다 잔치 벌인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이거는 건강이 지탱이 되지 않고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근데 성경에서 날마다라고 그랬어요. 이거는 날마다 합니다. 정말. 이 사람 죽을 때까지예요. 그러면 그 정도의 건강이 있는 사람이야. 그러면 돈도 있죠. 지위도 있죠. 건강하죠. 이런 사람 보면 어때요? 아, 저 사람 부럽다. 이런 생각 안 드세요? 네. 이걸 요새 말해 그 로망이라고 그래요. 로망. 아, 나의 로망은 누구야? 누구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저 사람처럼 되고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 이 세상에 그냥 하루만이라도 저 사람처럼 살아봤으면 좋겠어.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의 사람이 바로 이 부자였습니다. 부자는 그러면 거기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이 사람은요, 하나님의 도움이 없어도 필요 없다고 생각 안 할까요? 일평생 이 사람은 내가 내 뜻대로 얼마든지 살 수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 이 부자가 좋은 점도 있지만요, 나쁜 점도 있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19장 23절 24절 보면 부자가 참 천국에 들어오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오히려 뭐가 쉽다고요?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오히려 더 낫다고 얘기할 정도로 거의 부자가 이 천국 안에 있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불가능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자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의 다스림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있는 사람이 천국에 있는 사람인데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나사로는 어떻습니까? 이 나사로는요, 거지인데다가 또 이 병이 들었어요. 얼마나 병이 심하면 개가 와서 상처를 막 핥고 있는데 쫓을 기운도 없는 거예요. 얼마나 중한 중병이 들었는지. 근데 이 사람이 죽어서 이 낙원에 갑니다. 아브라함 품에 갑니다. 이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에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나사로는 이 구원을 받았어요. 근데 이 구원받았다는 힌트가 있어요. 도대체 이 거지가 어떻게 살았길래 구원받았을까? <laughs> 그죠? 아마 이 성경 히브리서 1장 14절에 보면요, 천사에 대해서 설명해 줍니다. 모든 천사는 하나님께서 부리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한테 보내주셨습니까? 구원 얻을 상속자들에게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천사의 도움을 받고 있다면요, 아, 나는 구원받은 상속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는 천사의 도움을 전혀 못 받고 있어? 그러면 좀 의심해 봐야 돼요. <laughs> 우리는 그렇잖아요. 뭔가 모르게, 아, 이런 일이 큰일 날 줄 알았는데, 하나님의 도움으로 거기서 벗어난 건 경험대로 하시죠. 그죠? 하나님도 누굴 보내서, 천사를 보내서 구원받을 상속자를 도와주세요. 근데 이 나사로가 죽었을 때는 천사들이 데리고 아브라함 품에 갔다는 거예요. 그걸 봐서 뭘 할 수 있죠? 아, 나사로는 구원받은 상속자구나. 어떻게 보면 구원받죠? 믿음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나사로의 그 얼굴 표정을 볼 수 없지만 만약에 상상한다면요, 부자는 굉장히 피곤한 얼굴이 있을 것 같아요. 날마다 잔치를 벌이니까, 그죠? 날마다 술 마시고 뭐 하고 하면 아침에 일어날 때 얼마나 얼굴이 피곤하겠어요. 근데 이 나사로는요, 얼굴빛이 다를 것 같아요. 그죠? 물론 거지고 병이 들었지만요, 이 구원받은 기쁨이 있다는 건 얼굴이 나타나지 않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잔치집에 오는 사람마다 그 나사로를 보면 좀 궁금했을 거예요. 저 사람은 거지가 이렇게 병 들었는데 얼굴이 저렇게 빛날까? <laughs> 아마 궁금했을 거예요. 그것은 죽은 다음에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인간에게는요, 세 가지 그 욕구가 있다고 그래요. 먹고 싶은 욕구, 그 다음에 그 성욕이 있고요. 이성 간에. 그러니까 자녀들이 나오죠. 그죠? 그리고 또 뭐가 그 수면욕이 있다고 그래요. 근데 이 세 가지 중에서 뭐가 가장 으뜸일까요?
먹고 싶은 거 참 그것도 귀한, 아주 안 먹으면 3일 사흘 굶어서 담 넘지 않는 사람 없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럼 굶으면 참 힘들어요. 그죠? 그리고 이성관계 그런 것도요, 사실 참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사고가 많이 나죠. 그죠? 정상적인 결혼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나 무엇보다도 힘든 건 뭡니까? 수면욕이 억제됩니다. 잠자지 못해보세요. 하루 이틀 3일 이거 못 자는 거는요, 다 그만둬도, 그러니까 먹지 않아도 정말, 그죠? 예. 다른 거 안 해도 잠 못 자는 것만큼은 이거는 해결 아주 참 힘든 일인 것이죠. 그러니까 이 먹는 것과 또 뭐죠? 남녀 관계를 가장 많이 즐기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그 역사상에 솔로몬이라는 사람이죠. 그죠? 그 사람은 왕이에요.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수 있어요. 그죠? 그리고 그 사람은요, 그 첩하고 궁녀 다 합해서 1000명을 데리고 산 사람이에요. 근데 솔로몬이 노래한 게 있습니다. 시편에 보면요, 솔로몬 노래한 게 127편. 그건 솔로몬이 노래한 거예요. 그 2절에 보면 뭐라고 돼 있냐면요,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뭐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는 사람도 아마 솔로몬도 이게 불면증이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이걸 깨닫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랑한 자에게 잠을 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나? 그러니까 잠을 주셨나 봐요. 이거를 성경에다 시편 127편 2절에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나사로라는 사람과 부자가 이것이 실명이라는 건 참 이게 실화라는 건 어떻게 알죠? 실명이 소개되잖아요. 나사로라는 이름이 나와요. 그죠? 아브라함 이름이 나오고. 그건 그냥 꾸며진 얘기가 아니에요. 그 사람이 이거. 근데 부자는 이름이 없어요. 왜 이름이 없을까요? 아마 이게 예수님이 이 부자의 후손들을 위해서 일부러 이름을 안 사용한 것 같아요. 만약에 부자 이름을 써보세요. 그 후손들이 얼마나 불명예스러운가. 저 아버지가 저렇게 음부에 갔다면 얼마나 그럴까요? 그래서 부자는 이름이 없지만 여하튼 이건 실화입니다. 지금 나사로는 이제 그 낙원에 가서 자고 있습니다. 부자는 음부에 가서요, 거기서 못 자고 있어요. 이 불면증이 시달리고 있어요. 거기서. 이 쭉 내용을 오늘 보세요. 오늘 쭉 읽었는데 사실 이 내용은 좀 더 깁니다. 근데 여기서 끊었어요. 근데 나사로는요, 한마디 대꾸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거기서 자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예수 믿고 나면요, 가서 하는 일은 자는 일입니다. 만약에 예수 믿고 죽었는데 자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얼마나 근심 걱정이 많을까요? 살아있을 땐 그렇잖아요. 내 자녀가 누구가 못 되면 내가 대신해도 해줄 수도 있고 할 수 있는데 죽었어 봐요. 못 해주잖아요. 그리고 3일 후에는 교통사고가 날 텐데 그러면 그 얼마나 걱정 많겠어요. 그죠? 근데 이 믿고 있는 사람은요, 나사로는 잡니다. 가서. 성경에서 죽고 난 다음에 잔다는 표현을요, 데살로니가전서에 보면 얼마나 많이 쓰는지 몰라요. 그래서 이게 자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이 사망 가운데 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영원히 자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 오시면 이제 부활을 시켜주실 것입니다. 근데 이 부자는요, 여기서 한 가지, 잠을 잘 수가 없어요. 네, 고통 중에. 음부에 들어간 사람은 잠을 못 잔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잠 못 자는 고통, 우리가 그러니까 이 7, 80년 사는 동안에도 잠 못, 불면증이 시달리는 거 힘든데 앞으로 거의 영원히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잠 못 자는 세계에 들어간다는 것은요, 참 보통 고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 오늘 내용에 이 성경 내용을 안다고 하면요, 예수 안 믿을 사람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죽은 다음에 불면증으로 시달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런 고통으로 끝까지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옥까지 간다고 생각하시면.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으면 천국 가고 안 믿으면 지옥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으면 낙원에 가 있고 안 믿으면 음부에 가는 거예요. 그 두 군데는 대기소입니다. 낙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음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낙원과 음부는요, 거기에 지금 열쇠가 있는데 그 열쇠를 누가 갖고 계실까요? 바로 예수님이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기서 낙원에서 자고 있는 사람들 문 열어가지고 꺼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음부에서 거기서 고통당하고 있는 사람들 문 열어가지고 꺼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18절 주보 가운데에 보면 1장 18절이 있습니다. 주보 예배 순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들을 가졌노니. 사망의 열쇠라는 건 뭐냐면요, 이게 지금 낙원에서 자고 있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문 열어줄 거라는 거야. 예수님 문 열어서 거기 있는 사람을, 죽은 사람 부활시킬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음부에 있는 사람들, 안 믿는 사람들 이제 문 열어가지고 꺼낼 때가 있다는 거예요. 나중에 심판을 하기 위해서. 바로 이 두 군데는요, 대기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믿든 안 믿든 죽으면요, 대기소에 가요. 예수 믿고 죽으면 바로 낙원에서 자면서 대기하는 거고, 예수 안 믿고 죽으면 음부에서 고통 중에 불면증이 시달리게 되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20장 12절부터 15절까지 우리 이제 이 성경에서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대한 부분을 여기 나타낸 거예요. 요한계시록 이 이후에는요, 우리의 어떻게 된 모습들에 대해서 더 이상 성경에 기록을 않고 있어요. 요한계시록 주보 왼쪽에 요한계시록 20장 중간 조금 밑에 보면요, 12절부터 15절까지 있습니다. 이 주보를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 죽은 자를 내주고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이게 백보좌 심판대가 있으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 재판장이 되십니다. 거기에서 앉아 계시고 그 옆에 쭉 성도들이 재판을 같이 하기 위해서 있게 돼요. 그때 여기에 세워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망과 음부. 사망이 뭐죠? 낙원에서 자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을 열쇠를 열어서 끄집어냅니다. 그리고 음부에서 불면증에 있는 사람도 끄집어냅니다. 그 열쇠를 누가 갖고 있어요? 예수님이. 그래서 끄집어냅니다. 그래서 끄집어낸 다음에 그들을 다 세워놔요. 세워놓는다는 무슨 얘기일까요? 다 부활시키는 거예요. 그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생명책에 이름 있는 사람만 이제 거기서 새 이름을 살면 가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불못에 갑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이 사망과 음부라는 이 공간은 다 비었어요. 그죠? 사망에 있던 낙원에 잡은 사람 다 빼가지고 지금 심판대 세우고, 음부에 있던 사람들 다 빼서 다 세워놨어요. 그러면 사망과 음부라는 장소가 필요할까요? 필요 없을까요? 없어요. 이거 끝나면 이거 다 쓰레기통 불못에 집어 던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대기소도 나중에 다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것을 한번 오늘 말씀 읽어보면서 다시 한번 섬뜩하지 않아요? 다시 한번, 그죠? 아, 죽은 다음에 이런 세계가 펼쳐지는구나. 이거는 실화니까 어떻게 바꿔볼 수도 없어요. 비유라면 아, 그런 것을 비유를 해서 뭘 말씀하시겠구나 했는데, 이 사망과 음부는요, 이건 비유가 아니라 실화예요. 그래서 거기 있는 사람들을 다 끄집어내서 나중에 심판하신다면 그것마저도 다 치우신다는 그건 실화입니다. 아, 지금도 이 세상에서 불면증이 얼마나 힘든 고통인지, 잠 못 이루는 그런 고통을 겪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잠을 잘 자는 별로 못 겪어봤어요. 저는 그냥 자고 싶다면 언제든 자거든요. 전 비행기를 타도요. 그냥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일어나겠다라면요, 그것이 습관적으로 됐어요. 사실 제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그런 것 같아요. 저는요, 이제 지금 새벽 2시에 자서 4시에 일어나야지 하면요, 그게 됐어요. 지금은 좀 덜 됐지 모르지만 그 전에 그게 아주 정확하게 됐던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이 잠 못 자는 거에 대한 고통을 별로 못 겪어봤습니다. 저는요. <laughs> 누가 옆에서 코 고는 분이 있어도 사실은 별로 크게 지장을 안 받아요. 제가 그 잠자는 거에 대해서. 근데 잠을 못 드시는 분들은 이 고통이 대단하다고 하더라고요. 이 고통이 있으십니까? 저는 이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제가 이 고통을 별로 안 겪어봐서 그걸 모르는데, 그런 고통을 겪어본 분이 계시다면 오늘 설교 말씀이 좀 더 머리에 잘 들어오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게 이제 우리가 죽으면, 예수 안 믿으면 참 이 고통 속에 있다는 것이죠. 근데 이 음부에 있는 사람의 고통은요, 불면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거기서 꺼내가지고 마지막에 어디로 가요? 생명책에 이름이 없으면 불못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나사로는 그렇잖아요. 주님 안에서 죽은 사람은요, 천사들에게 받들려 갔으니까 구원받은 것이, 구원받은 사람은 뭐가 있어요? 생명책에 이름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불못에 갈 리가 없잖아요. 우리 열심히 누구한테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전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이 실화를 공개해 보세요. 이거 가지고 이건 실화다. 그러니까 이 부자와 나사로가 살았는데, 같은 집에 살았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운명이 갈렸는데, 거기서 음부에 간 사람을 보니까 이건 불면증이 시달린다더라. 지금 이 세상에도 불면증이 얼마나 고통스러운 병인데 영원히 그런 병이 걸린다고 하면 이거는 얼마나 힘들겠냐. 그러면요, 그분이 한번 다시 생각해 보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일 주님이 오시기 전에 우리가 죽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죽는다면 죽는 순간에 우리는요, 잠을 잡니다. 이 세상에 내 아들이, 내 자녀가, 누구 내 친척이 어떻게 되건 말건 그건 다 잊어버리게 해주세요. 잠자니까. 편히 자는 거예요. 숙면을 취하고 나서 주님 오실 때 우리를 다시 깨워서 들려 올라갈 것입니다. 근데 만약의 경우에 그렇지 못하다면요, 죽는 순간부터 불면증이에요. 거기서. 그리고 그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생명책 이름이 없게 되면 불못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낙원하면은요, 아, 잠자는 곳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음부하면요, 아, 불면증 이러면요, 우리 더 이상 다른 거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그죠? 우리가 사랑하는 분들한테 이걸 소개해 주셔야 돼요. 우리 사랑하는 분들이 가족들, 또 친구들, 친척들, 그분들이 불면증에 영원히 시달린다고 생각하면요, 아, 지금 빨리 이걸 전해줘야 되죠. 그죠? 왜냐하면 누구든지 사람은 죽을 수 있거든요. 사실 죽지 않습니까? 죽어서 가는 곳 두 군데밖에 없는데, 아, 불면증 그곳에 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도 낙원에 가서 쉴 수 있고 그분들도 낙원에서 같이 쉴 수 있는 그런 길이 바로 우리를 통해서 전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